본 영상은 다소 잔인하고 폭력적인 장면과 비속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청소년분들은 시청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팔 초 남았어요. 십팔 초.
제스가
씨포, 씨포 누구야? 도대체 왜 아직도 썰을 안 해?
어, 아 왼쪽으로 했네.
아유 아유 아유
십 초 남았는데.
아이고.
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아니.
시간 떼요, 시간 떼요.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냅두라 그래, 냅두라 그래.
뭐야, 어떻게 잡은 거예요?
어, 그거 눌러서 던져놨는데 그거 맞았나 봐.
무서워서 대체 포기. 아이 그 가족 형님 총구 보고 흥분하셔가지고 딱 가가지고 쐈는데 <laughs> 바로 죽으셔가지고.
이게 사람 이
갑시다.
갑시다.
게임은 흥분하면 안 되는데.
아, 렉이 좀 있네요. 예.
악녀가 노려봐요. 저 악녀 왠지 친누나일 것 같은데.
에헤. 아이고!
오케이, 좋았어, 이거지. 예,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 차이는
아, 뭐야.
대문 쪽에서 연막 뛰어나왔고
B 쪽 안에, B 안에 왔어. B 안에, B 안에 있어 하나. 어, 뭐야?
골목.
<laughs>
브리핑과 함께 머리가 날라갔다.
골목님 왜 이쪽으로 와? 골목님 왜 아까 십 번으로 가지 왜 이쪽으로 왔어요?
어우. 반샷.
떨어졌어, 떨어졌어.
낙하했다.
아니 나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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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튀어, 튀어, 잡지마, 튀어. 좋은 희생이다.
아,
아니 반샷이라니. 손톱 맞았나봐.
누구야?
태경 오빠 어디 가셨지?
안 돼요.
아, 이등등 도저히 쿠키랑 싸우면 이긴 적이 없어. 야, 네가 안 된다고 하면 오, 오라버니 마음이 약해지잖아.
아 뭐야, 두 명이나 있어.
Good.
빼꼼이야.
왜 불러?
근데 훈님 왼손잡이인가? 왼손 그거 하시네?
네, 왼손이 편해서요.
아,
오른손잡이에요.
아, 오른손잡이시구나.
아!
죄송합니다. 제가 괜히 물어봤죠. <laughs> 제가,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그 괜히 이거 물어가 물어봐갖고 내가 집중력을 흐트려놨어 내가.
아, 한마디가 바로 앞에서.
팀킬 쩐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못한 거예요.
세상에, 아니 세상에 말 끝나자마자 <laughs> 아,
어, 뭐야, 어우, 씨. 아이고.
나는 달려야겠다.
뭘 또 달려, 달리지 마.
아, 달릴 거야.
안돼, 씨포 들고 달리지 마.
내가, 내가, 내가 받은 거 아닌데? 십 분 아니야.
야, 페이크 치는 거잖아 지금.
십 분 아니라고.
<laughs>
오케이.
이것도 올비의 냄새가 나는데.
맞았죠?
엄마, 고인돌.
고인돌, 고인돌.
일 번. 가족 오빠.
어?
미안. 어, 오빠.
붉은 섬광하게 죽었어. 오. 어, 골목님이 차본이 쓴단 말이지.
누가 보는 거 아니야?
<laughs> 일 번. 일 번.
어,
육 번, 육 번 둘, 육 번 둘. 육 번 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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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전드 레전드! 아, 야. 내 영상에 처음으로 레전드 나올 뻔했는데. 야, 이것 이것도 레전드 레전드다.
아, 육 번 둘.
와, 조태님. 베이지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또 뵙네요.
아니, 정신 차려야 돼.
와.
빨리 정신 차려. <laughs> 어디 가나 했어, 나 버리고.
뭐, 뭐,
아니, 자꾸 다리가 불안해가지고.
아, 저 사 번 스나 누구지? 진짜 겁나 짜증나네 저거.
베개 아니에요, 배가. 진짜.
몰라, 누구 하나 땄는데.
아.
아, 아, 졌어.
진짜 오빠 왜 죽었죠?
일.
어?
일 던지, 일
아.
사 번에서 빼꾸면 괴롭히다가.
아, 또 있어.
아.
쿠키야.
쿠키야, 에이제, 에이제.
씹어 먹었다, 설대.
맞았다.
에이 먹었구요.
아이고, 우아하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하라고.
아이고, 쿠키한테 또 죽었네.
오빠들 전문
쿠키야, 천천히, 천천히.
이거 아, 뭐야.
오빠 킬러.
어?
아, 나이스. 오른쪽.
어?
천천히, 천천히.
어, 손 떨려요. 오!
오!
오! 오!
천천히.
오!
아주 천천히.
이겼다 이거.
아이고.
와.
쿠키야, 천천히.
제스가.
어디 있어, 얘?
십팔 초 남았어요. 십팔 초.
제스가.
저기 씨포, 저기 씨포 누구야? 도대체 왜 아직도 서를 안 해?
어, 아 왼쪽으로.
아유, 아유, 아유.
안녕.
십 초 남았는데.
아이고.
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시간 떼요, 시간 떼요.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냅두라 그래, 냅두라 그래.
뭐야, 어떻게 잡은 거예요?
뭐 그거 눌러서 던져놨는데 그거 맞았나 봐.
무서워서 대체 포기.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이것도 <laughs> 하이라이트 나오고.
어이?
아이씨.
안 싸워주면 정답이었는데. 나이스.
아.
사 번 웬만하면 나가죠. 지금 후우님 스나 들고 있어가지고. 재석이도 스나고.
사 번에 다 있다.
무조건 삼 번이에요.
사 번 입폭 좀 까줘요. 사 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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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깜짝. 오, 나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오. 저티님한테 죽었다.
아니, 그 쿠키가 말한 건데요.
예.
그래? 쿠키야?
여기서 보기엔 야백으로 보이지만 <laughs> 야백 야백으로 보이지만 백야 백야님이에요.
아, 큰일 났다.
이거.
아, 반샷.
아이고. 권총으로 반해도 때렸네. 아이고.
아 근데 골, 골, 골목이 아 골목이 완전 지금 오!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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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해체
해체 해체 해체 해체 해체.
해체 다 있어 다 있어 해체 해체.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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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번에서 하나.
뭐야? 진짜 해도 돼?
아이고 아이씨.
옆에 바로.
골목이 뭐 하는 거야? 야, 만약에 세, 설치 빨리 해체 안 했잖아요? 티타님, 티타님 머리 날라갔습니다.
네.
<laughs> 저기.
아, 진짜?
네.
니 뒤, 바로 뒤에 골목이 있었어.
근데 골목이 왜 아무것도 안 했어?
칼로 칼로 죽여 칼로 죽이려 그랬는데 해체를 먼저 했어.
아, 연막 때문에 못 봤어.
가세요. 오 번 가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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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 누구시지?
얘 무조건 A다. 오버락 사수.
이 게임에 무조건은 없어.
아, 뭐야, 또 맞았어, 유타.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유탄 좀 까주세요, 제발.
어, 깜짝이야.
삼 번, 삼 번 내가 보고 있어. 내가 삼 번 보고 있어. 내가 삼 번 보고 있다고. 빨리 가요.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내가 삼 번 보고 있어.
일 번 고인돌.
뒤치기 보고 있어. 뒤치기 보고 있어. 뒤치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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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두바퀴 없어. 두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가자 가자 가자.
세이브 좀.
오케이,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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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빼꼼이 남은 거야? 졌다.
빼꼼이야.
점프. 아이고 씨, 아이고 아이고 잠깐 잠깐 잠깐.
졌다 누구야? 졌다.
나야.
아이고.
정답.
자자자.
졌, 졌어요. 이 게임은.
오케이, 좋았어.
그치.
어, 뭐야. 일 번, 일 번.
어, 이쪽 이쪽 아니네.
나와. 아, 나왔네?
나왔습니다.